오늘부터 우리 대강절입니다. 대강절은 4주가 되는데 주님 오신 성탄절까지 대강절입니다. 그래서 2000년 전에 오신 주님을 기리고 보내신 하나님께 또 오신 주님께 감사하고 또 오실 주님, 재림하실 주님을 믿음으로 기다리고 주님 앞에서 멋있게 서기를 사모하는 그러한 절기입니다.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는 2000년 전 믿음으로 살아가고 주님의 초림, 메시아를 기다리던 그 믿음의 사람들의 주님 오심을 기다림 같이 우리는 또한 재림을 기다려야 합니다. 2000년 주님이 이 땅에서 탄생하실 때 동방의 박사들은 멀고 험한 길을 오랜 시간 걸쳐 넘고 와서 주님을 경배했습니다. 그들이 온 길은 태양이 하늘 높이 뜨고 길이 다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별을 쫓아와서 낮에 갈 수 있는 길이 아니고 밤에 갈 수밖에 없는 길, 길도 잘 안 보이고 돌부리도 잘 안 보이고 어둡고 힘든 그 길을 하루 이틀이 아니라 정말 많은 날들을 걸어서 주님 앞에 왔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걸어가는 것도 그와 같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눈에, 우리의 삶에, 우리의 생활에 경부고속도로, 중부고속도로처럼 그렇게 뻥 뚫려서 편하고 쉽고 그냥 마냥 즐겁게 주님을 기다리고 가야 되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 가는 길은 때에 따라서는 정말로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는 그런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그런데 그 동방의 박사들은 다 이기고 결국 주님 앞에 갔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세상을 이기고 그렇게 주님을 영접하고 맞이할 수 있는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세상을 이기라 입니다.
세상을 산다는 것은 어려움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동방의 박사들, 그 어두움에만 걸어가야 되는, 그 전까지만 해도 그의 삶들은 낮의 삶이었는데 이제 주님을 만나러 가는 삶은 어둠의 삶입니다. 밤에만 별이 뜨면 그걸 쫓아가고 해가 뜨면 별이 안 보여서 쫓아가지 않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우리의 삶은 그것처럼 사단의 시험도 있고 환경의 어려움도 있고 때에 따른 질병이 들어오고 자녀의 문제, 가족의 문제, 각종 재해, 여러 가지 어려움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이기게 하시는 원천을 하나 주셨습니다. 그것이 사랑입니다. 3살, 4살 된 꼬맹이 아이가 세상에 대해서 전혀 알지도 못하지만은 아버지의 목을 붙잡고 엄마의 목을 잡고 사랑한다고 귓속말 한번 해줄 때 그 부모는 그 말 한마디의 힘이 하루를 이기게 하고 때에 따라서는 며칠을 이기게 하고 때에 따라서는 그 말 한마디가 일생을 이기게 하고 행복해 하게도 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그 말 한마디가 평생 가슴에 메아리 치고 내리에 남아서 이기게 하죠. 사랑만큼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해주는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어려움을 이기게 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이 어린 나이의 사랑도 큰 울림이 되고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되거든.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의 사랑은 어떠하겠습니까? 우리가 아이의 소리를 듣듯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이겨갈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니 또한 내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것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 예수님이 구세주이시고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믿는 자가 하나님께로서 난 자라서 세상을 이긴다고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어려움이 있고 어떤 힘든 사건이 있고 어떤 질병이 있어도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신 것, 예수님은 구세주이신 것, 내 그 모든 어려움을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해결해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믿는 사람은 승리한다. 세상을 이긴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마크에 보면 한번 글씨를 주보에도 이렇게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겠지만은 우리 교회 마크를 보면 글씨를 집어넣습니다. 그 글씨가 뭐냐면 연약한 우리 전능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가 됩니다. 이런 힘든 일이 있고 저런 힘든 일이 있고 이런 고통 저런 고통이 있어도 거기에서 예수님이 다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기는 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덕근 권사님이 제가 러시아 갔을 때 이제 뇌출혈로 쓰러지셔가지고 목요일날 중환자실에 입원을 했었는데 벌써 이제 한 열흘이 지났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와서 토요일 오전에 이제 중환자실 심방을 갔더니 말을 못 하시는 거예요. 억지로 말 한마디 그렇게 하시는데 알아듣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권사님 어디 아프세요? 그랬더니 아프시대요. 어디가 아프세요? 그러니까 말을 잘 못해요. 그래서 허리가 아프셔요? 온몸이 아프셔요? 어디가 아프셔요? 그랬더니 허리가 아프고 온몸이 아파 죽겠대요. 그래서 권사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앞에 한 1, 2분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를 하고 난 다음에 그 옆에 이제 같이 사는 딸이 있었는데 기도하고 1, 2분이 지났는데 얼굴이 환해지는 거예요. 그 통증이 사라지는 걸 얼굴을 보면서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주일날 저녁에 심방을 중환자실에 또 갔는데 얼마나 목소리가 또랑또랑하고 얼굴에 화색이 도는지 딸하고 만나서 얘기하면서 아, 오늘 아침부터 너무 말을 잘하신다고 그 얘기를 해줘요. 주일 아침부터. 그리고 하루를 지나고 화요일 날 오전에 심방을 갔어요. 정말 말씀을 잘하시고 그래요. 그러면서 어제는 의사가 아마 집중치료실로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랬대요. 그런데 의사가 하는 얘기가 어쩌면 집중치료실 안 가고 그냥 일반 병실로 옮길지 모르겠다고 그런 얘기 했대요. 그래서 그분한테 만일에 어디로 옮기든지 변동사항이 있으면 문자 달라 그랬더니 화요일 날 오후에 저한테 문자가 와서 일반 병동으로 옮겼다고요. 그래서 어제 갔는데 일반 병동에 누워 계신데 정말 잘 계시는 거예요. 괜찮으신 거예요. 그러면서 하신 얘기가, 아, 목사님 허리가 그래도 좀 아파요. 원래 권사님이 허리가 좀 안 좋으셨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쓰러지면서 이렇게 지팡이의 옆구리가 이렇게 부딪혀서 허리가 좀 안 좋고 또 오래 누워 있으니까 허리가 안 좋으신다 아프대요. 기도해 줬는데 아마 괜찮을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님, 이건 목사가 능이 있는 거 아닙니다. 그냥 능력은 우리 주님이셔요. 그냥 하나님은 목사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보이지 않으시니까, 주님이 말씀하실 수 없으시니까 목사를 통해서 그냥 드러나시고 주님이 일하심을 저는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난 자니 이들은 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이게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으로부터 났대요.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낳으셨대요. 어떤 사람들은 그럽니다. 아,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낳아 그럽니다. 그런데 어버이날 어버이 노래에서는 전혀 반기를 안 듭니다.
아버지 날 낳으시고 어머니 날 기르시고, 아버지가 어떻게 낳아요? 낳는 건 엄마가 낳죠. 그런데 아버지가 생명을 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 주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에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메시아이심을, 구세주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사도행전 5장 42절에 저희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예수는 메시아라, 예수는 구세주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니라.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메시아고 우리의 모든 어려움에서, 죄에서, 고통에서, 지옥에서, 사단 마귀로부터, 흑암의 권세로부터 건져주시는 메시아 구세주입니다. 그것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그래서 그 힘으로 세상을 이긴다. 우리의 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힘으로 세상을 이긴다는 것입니다. 또한 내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내신 이, 낳아주신 이를 사랑하는 자, 하나님이 우리를 낳으셨는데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하나님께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을 사랑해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고 믿음의 성도들을 사랑해서 그들로 인하여 살아가고 승리하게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3살, 4살 된 아이가 엄마 아빠의 목을 잡고 사랑해요 그 귓속말 한마디가 평생 힘이 되어서 좌절하고 힘들고 넘어지려고 할 때도 넘어지지 아니합니다. 그 한마디가 살아가는 동안 청소년이 되어지면서 그 많은 속을 썩이고 어려움이 생겨도 화가 나다가도 어릴 때 그 모습이, 다정한 모습이 그 어려움을 다 이기게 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기게 하는 것이 가족의 사랑입니다. 성도의 사랑은, 세상을 이기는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이고 믿음이고 또 하나는 성도의 사랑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피와 성과 민족과 나라는 달라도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된 영적 가족의 사랑으로 세상을 다 이긴다고 합니다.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에 큰 어려움과 핍박과 고통이 찾아왔습니다. 그럴 때 그들이 이긴 것은 가족의 힘이 아니라 성도들의 힘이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4절 45절에 사람들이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인하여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나눠주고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하나님을 찬미하니 온 백성이 칭송을 받아서 주께 구원받은 사람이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성도들이 이기는 것은 그 사랑으로 날마다 모여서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부르짖음으로 그 힘으로, 성도의 힘으로 이겼다라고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감옥에 갇혔다가 풀려나서 갔더니, 교회 갔더니 성도들이 막 또 기도하고 힘 함께 하는 거예요. 그때 있었던 사건들을 얘기하면서 베드로와 요한과 성도들이 함께 기도합니다. 베드로 요한 사도행전 4장 29절에 주여 이제도 저희의 위협함을 하감하옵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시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옵시고 표적과 기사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제 재물을 조금이라도 제 것이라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얻어 그 중에 핍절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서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 발 앞에 두매 저희가 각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 주미러라. 사랑하는 성도님, 예루살렘 교회에 큰 환난과 핍박이 있었을 때 그들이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성도들의 기도가 힘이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들이 서로 하나 되어지고 서로 사랑하고 그래서 그 모든 어려움을, 세상의 핍박과 어려움을 이겼습니다. 이뿐만 아니었습니다. 이 예루살렘 교회가 이렇게 핍박과 어려움으로 성도들이 다 흩어져서 지역 지역마다 고을고을마다 들어가서 교회를 세우고 숨어서 신앙생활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3차 선교를 할 때에 그 어려운 얘기를 듣고 흉년이 든 얘기를 듣고 아시아 터키 반, 서아시아 터키와 그 다음에 그리스와 그리스 위에 있는 마게도니아 성도들에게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함께 기도를 하고 함께 헌금을 했습니다. 정말 그들은 힘을 다해서 했습니다. 그 내용이 고린도후서 8장 9장에 나오는 헌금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그때 그들이 하는 얘기가 하나님이 아시아 터키 서쪽 지방, 그 다음에 그리스 지방, 마게도냐 성도들이 편하게 신앙생활을 한 게 아니고 그들도 힘들었고 그들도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 8장에 보면 마게도냐의 지방에는 극심한 환난과 극심한 흉년이, 극심한 가난이 오히려 헌금을 넘치게 했다. 그래서 이것을 가져와 가지고 유대에 흩어져 있는 교회를 쭉 살리고 성도들을 다 살렸습니다. 이것을 봤던 벨릭스 총독이 사도 바울을 잡아서 재판을 할 때 이런 얘기를 합니다. 백부장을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며 친구 중 아무나 수종하는 것을 금치 말라 하더라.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시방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사도 바울이 정말로 많은 돈을 가지고 와서 유대 땅에 전체에 있는 교회 성도들을 도와서 그들을 살려주었더니 이 벨릭스 총독이 사도 바울을 재판을 하는데 빨리 끝낼 수 있는데 2년이나 질질 끕니다. 그러면서 자주자주 부릅니다. 돈 좀 받을 수 있을까? 이것이 전부 뭐냐 하면 민족과 나라와 국가를 뛰어넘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터키 성도들의 사랑, 마게도냐 성도들의 사랑, 그리스 성도들의 사랑을 통해서 유대교회가 살아났고 성도들이 살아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세상을 이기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요, 그 믿음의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고 마음을 열고 함께 할 때 세상의 어떤 환난과 어려움과 고통도 다 이기게 됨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담들을, 서로 서로의 담들을 하나씩 하나씩 허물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 승리의 역사를 이루고 세상을 이기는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